대략 난감하군요. 저 오늘 뜬금없이 갑자기 비가 오네요. 예. 오늘 물 안 올 줄 알았는데 물이 오네. 아, 주말에 폭설, 어, 한방눈이 내리고 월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. 아직 밝진 않았어요. 예, 오늘 날씨가 전체적으로 흐리다고도 하고, 일단은 오늘 온 곳은 일선교 옆에 섬포인트라고 해서 섬지형이, 어, 중간에 섬지형이 돼 있는 곳인데, 제 앞에 보이는 게 섬이에요, 섬. 어, 일단 얼어있어요. 얼어있어요. <laughs> 섬지형이. 비도 오고 낚시가 굉장히 힘들지 않을까. 네, 문제는 비가 와요. 저도 생각도 못한 비가, 어, 내리고 있습니다. 이 주말에 낚시 가시는 형님들 계시나? 우리 냅도 형님은 욕조에다 물 받아놓고 낚시했고, 오늘 비가 중간에 그쳐야 될 텐데 오늘 날씨가 진짜 마음에 안 들었던 게, 일단은 해가 안 떠요. 두 번째로 바람이 불어요. 바람이 불어요. 바람도 웬만한 조금 바람이 아니라 센 바람이 불더라고요. 아, 오늘 날씨 낚시 진짜 힘들겠구나. 이 정도로 바람이 아침부터 많이 불 줄 몰랐네. 배스 잡을 가능성이 없어 보여요. <coughs> 유튜브 전화통화를 했거든요. 편집할 게 없대요. 경배야, 야, 편집할 게 없다. 아, 뭐 잡아야 편집해주지. 편집해줄 게 없다. 예, 형님. 야, 역시 장타 작다 작아. 아, 오늘의 첫 나무까지. 답이 없는데. 바람을 좀만 뒷바람으로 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앞바람이라서. 아, 오. 왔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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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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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's up, baby? What's the man? Yeah, baby! 이것이 바로 덩배! 아래턱에 간신히 살짝 박혔다. 어우, 손 시려갖고 바늘을 빼지를 못하겠네. 어, 십 그램 뽕돌에다가 스피드크로 프리리그, 스피드크로 프리리그를 애용했고, 바람을 타서 옆으로 던진 다음에, 어, 물살에 흔들려 갈 때, 어, 이렇게 빵배가 시원하게 처음에 툭 쳤어요. 툭 쳤는데 나는 바람에 또 뽕돌이 돌에 부딪힌 줄 알았어요. 하지만 라인을 시원하게 끌고 가길래 라인 끌고 가는 거 확인하고 그러고 후킹을 했습니다. 입술이 굉장히 빨개 보입니다. 뭘 먹었는지 배가 빵빵해요. 보이시죠? 이 똥바람에 이렇게 시원한 녀석 한 마리 잡아냈습니다, 형님들. 예. 자, 바람 부는 날에도 역시 덩배. 어우, 손 시려. 씨. 다행이다. 꽝은 안 쳐도 좋다. 한 마리 잡았다. 성공했다, 덩배야. 오늘 하는 포인트는 일선교 쪽 옆에 있는 섬 포인트예요. 일선교 옆에 있는 섬 포인트.
뭐냐, 입질이냐, 뭐냐? 왔어. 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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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좀 더 기다릴걸! 아, 좀 더 기다릴걸! 뭐지? 잡아내겠어. 잡아낼 겁니다. 잡아낼게요. 잡아낼게요. 어! 어, 스트레스요! 어, 스트레스요! 어! 어, 안 걸릴 것 같아! 어, 안 걸릴 것 같아. 이거 뭐지? 이 새끼 뭐지? 입질 또 왔어. 지금 들어왔어, 입질. 툭툭 쳤어, 지금. 일단 입질 들어왔어요. 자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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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바로 덩배! 자스! 이게 바로 덩배! 자, 똑같이 히트 채비. 어. 히트 채비는 스피드 크로우. 입술 보면은 빨갛지가 않아요. 두 번째 배스 나와줬습니다. 할 수 있다, 덩배! 잡을 수 있다, 덩배! 두 마리 배스! 덩배! 나이스, 잡았어. 또 잡았어. 또 잡았어. 또 잡았어. 또 할 수 있어. 또 잡을 수 있어, 덩배야. 이제 솔직히 저는 오늘 진짜 한 마리 보고 왔어요, 한 마리.
한두 마리가 아닐 거야.
어, 한 마리 보고 온 거예요, 낚시. 예, 바람 때문에 잘 나오지 않을 거라고 분명 예상하고 낚시만 온 거거든요. 한 마리 잡으려고. 또 왔어. 왔어. 아, 야, 이거 바본 것 같아. 아, 바본 것 같아. 후킹, 후킹 너무 바보처럼 했어. 애들이, 애들이 이거 발가락, 발가락 잘라갔어. 발가락 막, 아유! 다른 데 가도 똑같아요. 막 핸드폰 흔들릴 정도로 바람 많이 불어서. 여기도 원래 잘 나오는 포인트예요. 네, 바람 많이 불어서 그런 거지. 입질 왔어. 가자! 간다! 배스가 온다!
아, 수술 요망. 닥터! 닥터, 수술이 시급합니다. 배스가 또 의식을 잃기 전에 수술을 마쳐야 됩니다. 출혈이 심해지고 있어요. 집도의 성배, 수술 성공. 사람들이 여기서 실수하는 게 뭐냐? 라인 체크를 안 하고 낚시를 다시 하는 겁니다. 오늘 정확히 찾으려고 한 거는 그런 게 아니라 그거 하려고 했어요. 저는 원래 다운 shot, 피네스, 엄청 가벼운 다운 샷, 그거를 해보려고 했는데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 줄 몰랐죠. 이렇게 태풍급 바람일 줄 몰랐지. 어, 제발 바람 이 정도만 불어라. 이 정도만. 더 불지 말고 이 정도만. 이 정도만 유지돼도 낚시할 진짜 편할 텐데. 바람 부는 와중에 배스를 다 잡아버리십시다. 바람에 쓸려오는 배스들, 바람에 떠밀려 와서 어쩔 수 없이 수면 가까이까지 올라온 녀석들, 저 깊은 곳에 있다가 바람에 타서 얕은 곳까지 올라타는 녀석들, 그런 녀석들을 한번 잡아봅시다. 확실히 작년보다 나의 실력이 조금이라도 상승된 것 같아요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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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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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야, 바람아 조금만 멈춰줘, 조금만. 입질 왔단 말이야, 입질 왔단 말이야. 충분히 먹이자, 충분히 먹이자, 충분히 먹이자. 있어, 있어, 있어. 삼 자 마리 추가했습니다. 삼 자 마리 추가. 자, 프리리그 더블 링거. 어, 프리리그 더블 링거로 삼 자 마리 더 추가를 했습니다. 자, 네 마리째. 이것이 바로 덩배 클래스. 얘도 입술은 빨갛네요. 네, 입술 빨갛고. 진지하게 고민할 게 뭐냐면은 입질이 완전히 뚝 끊겼어요. 스쿨링이 이렇게 바로 깨졌어요. 또 완벽하게 깨졌어요. 스쿨링. 스쿨링 깨졌. 왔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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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여기 나오면 사이즈는 좋네. 나오면 사이즈는 좋네, 여기. 진짜 아래턱에 살짝 걸렸어, 살짝. 살짝 걸렸습니다, 아래턱에. 자, 다섯 마리째. 다섯 마리째.
이것이 바로 떵배. 좋다. 이 근처 배스가 많긴 많네. 방금 거는, 방금 거는 입질이 없고 그냥 쑥 끌고 왔어요. 갈대 옆에서 나와갖고 그냥 쑥 끌고 간 것 같아요. 비거리도 안 나와, 솔직히. 어. 비거리도 안 나오고 바로 앞에 던지는 거예요. 바로 앞에. 바로 앞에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렇게 갈대가 물에 잠겨 있어요. 앞에. 오늘 나오는 것들 다 사이즈 좋다. 어. 사이즈는 다 좋은 것 같아요. 네. 오늘 나오는 것들. 배스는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입질을 못 느꼈다. 액션이 잘 안 나와, 라인이. 뻔 뻔 뻔 뻔 뻔 뻔 뻔. 자, 갑시다. 아, 너무 너무했다, 너무했어. 자, 그래도 일곱 시간 삼십 분째 낚시를 했습니다. 자, 오늘 여기 낙동강 일선교 옆에 섬포인트에서 낚시를 해봤는데, 어, 그래도 한 포인트에서, 어, 배스를 다섯 마리, 어, 만나봤습니다. 그래도, 어, 정말, 그래도 배스가 또 나와준다는 사실 자체만으로도 감사하고 또, 어, 이 시기에, 이 힘들 때, 이 똥바람에 다섯 마리를 만나봤던 것도 참 대단한 일이었던 것 같아요. 어, 내일도 바람이 많이 분다고 해요. 내일은 포인트 좀 검색해보고 정 없으면 여기 반대편 와갖고, 어, 장타 낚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루하루 즐기면서 같이 방송했으면 좋겠네요. 어, 월요일 아침, 월요일 하루, 우리 형님들 마무리 잘 하시고, 저는 아침 일곱 시 반마다 방송하는 비제이 덩치큰 배스였습니다. 형님들, 내일 봐요!